아, 꽃가루도 안 날리고 너무 좋네. 네, 안녕하십니까. 서기생각의 최민석입니다. 내내 그냥 주말에 비만 오다가 아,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여의도에 있는 샛강 생태공원에 나와 있습니다. 비 온 뒤에 땅이 좀 물러서 걷기는 조금 더 좋은 것 같아요. 아, 이제 오십 되니까 이제 갱년기인가 봐요. 기분이 <laughs> 이게 좀 이게 감정 조절이 심해. 아, 어제까지는 내내 비 오고 그래서 그런지 막 우울하고 기분이 되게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오늘은 날씨가 너무 깨끗하고 좋길래 아, 여의도에 나와 있습니다. 이게 파란색 자연에 있으면 기분이 좀 좋아져요. 음, 요즘에는 좀 혼자 있는 연습을 좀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해요. 어, 좀 혼자 사는 사람도 엄청 많고, 결혼을 했더라도 뭐 별거, 이혼, 사별 뭐 이런 기타 등등의 이유로 혼자 살 이유들이 많아지잖아요. 사람들을 모르기 때문에 요즘 이렇게 <laughs> 혼잣말 하시는 분도 많고 <laughs> 이제 오월이 또 이제 종합소득세 신고달이잖아요. 그래서 저도 이제 어제 홈택스 들어가서 이제 원천징수 영수증을 때 출력을 하려고 그랬더니만 업체가 다섯 개가 뜨는 거예요. 다섯 개. <laughs> 깜짝 놀랐네. 작년에 그 삼 대 업종 노가다 하느라고 여기저기 도-, 돌아다녔더만 <laughs> 월급이 얼마 안 돼서 금액은 얼마 안 되는데 에, 다섯 군데가 뜨길래 깜짝 놀랐네. 직업이 영업사원이라 뭐 어쩔 수 없이 사람 만나는 일을 하고는 있는데, 어, 요즘에는 뭐 이제 많이 비대면화 돼서 굳이 사람을 안 만나도 되는 일도 많아졌고 해서 생각보다 좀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졌어요. 아, 어떻게 하루를 보내는지 그걸 말씀드릴까 합니다. 어, 성향이나 라이프 스타일이, 어, 제가 술 담배를 하지 않습니다. 에, 술은 아예, 아예 입에도 안 대고 <laughs> 담배는 이제 한 일 년 반 폈었어요. 아, 근데 그, 그 일 그만두고 나서는 지금 담배도 끊었습니다. 아, 그럼 상상이 되시죠? 술을 먹지 않기 때문에 술 친구가 없어요. 그래서 <laughs> 밤에 딱히 뭐 돌아다닐 일도 없고, 아, 사람들이랑 모여서 술 먹을 일이 없기 때문에, 아, 되게 시간이 많습니다. 매우 시간이 많아요. 아, 옛날처럼 뭐 이렇게 바삐 움직이는 삶이, 아, 딱히 좋지도 않아서 다른 그냥 여유 있게 살라고, 아, 주어진 시간 있으면은 나를 위한 것에 좀 이렇게 시간을 보내고 싶어서 굉장히 생각보다 단순하고 재미없게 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술 친구 만나서 술 먹을 일도 없고, 뭐 술김에 뭐 남자들끼리 있으면 유흥업소도 가잖아요. <laughs> 유흥업소도 안 다닙니다. 그래서 다들 지인들이 한마디씩 해요. 도대체 너는 무슨 재미로 사냐고. 술 먹고 유흥업소 가는 것만이 재미있는 삶은 아닌데, 남자들이 이제 그런 거에 익숙하다 보니 예, 술 담배 안 하고 유흥업소 안 가고, 예, 그러면 되게 재미없게 사는 거 아닌가 이런 편견들이 좀 있어요. 코로나 이후에 그냥 혼자 이렇게 유유자적 신산처럼 이렇게 어, 평일 낮에 돌아다니면서 자연을 느끼는 것도 매우 좋더라. 이게 나한테 맞는 것 같다. 아, 제가 좋아하는 것만 하려고. 한 여덟 시 반 정도 되면 이제 애들이랑 와이프가 이제 나가기 때문에 그쯤 이제 <laughs> 제 방에서 나와서 이제 아침 먹을 준비하면서 주식창을 이제 열어놓습니다. 장을 계속 지켜보면서 그다음에 어제 저녁에 있었던 일이나 아니면 뭐 뉴스 공장을 틀어놓고 슬슬 아, 오전에 세상 공부를 합니다. 아, 오전에는 보통 이제 주식하면서 시간을 많이 보내요. 예전에 그 제가 주식 투자를 하는 거는 약간 생계형, 아, 여기서 그 수익을 남겨서 제가 먹고 살아야 되니까 웅크리면서 좀 투자를 했다면, 지금 최근에는 조금 바뀐 게 주식의 그 변동성을 약간 좀 즐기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약간 제 취미? 약간 취미와 그 생계가 좀 뒤섞여 있는 그런 상황이라 옛날보다는 조금 좀 스트레스가 좀 덜하다 할까? 예전에 그 변동성에 막 가슴이 쿵쾅쿵쾅 뛰고, 아 이거 안 되면 어떡하지 막 이러고 좀, 좀 안달복달하고 좀 투자를 했었는데, 아 그러다 보니까 투자 수익률도 별로 안 좋고 심리적으로도 항상 쫄리고 좀 그런 게 좀 있었는데, 아 요즘에는 나름 스트레스 안 받고 하려고 하는 걸 수도 있고, 또 예전보다는 조금 맘 편하게 한다. 당산역 쪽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후에는 시간이 조금씩 나면 날씨가 너무 좋잖아요. 그래서 집에서 멀지 않은 이동거리가 한 1시간에서 두 시간 사이 어, 트레킹을 좀 할 수 있는 그런 장소를 이렇게 찾아 돌아다니면서 어, 약간, 약간 기분이 다운될 때, 특히나 그때 기분 업시키기 위해서 요즘 이렇게 혼자 살살 돌아다니면서 트레킹을 하는 게 이제 취미가 됐어요. 야, 그게 뭐가 재밌어 할 수 있겠는데 생각보다 재밌어요. 그리고 주말에는 어디 가도 사람이 많잖아요. 평일에 시간이 날 때마다 돌아다니는 거는 굉장한 축복입니다. 제가 볼 때. 트레킹 하면서 소소하게 그냥 유튜브 지금 하고 있잖아요. 지금이야 그냥 고추밭 천지인 어, 유튜버 채널이긴 하지만 <laughs> 뭔가 성비가 나중에 좀 맞기를 기대하면서 지금은 취미로 하는 건데, 어느 시점이 됐을 때 제가 꾸준하게 유튜브를 계속 할 수 있다면 취미가 아닌 또 다른 일을 또 줄 수도 있다는 기대감도 있고, 어, 저한테는 제 인생에서 뗄 수 없는 큰 취미 생활이 생겨버린 거죠. 안 하시는 분들은 모르는 이 유튜버를 하는 사람만의 약간 이, 이 뭔가 있어요. 그러니까 남과 다른 취미 생활을 한다라는 것도 좀 있고, 누구나 하고는 싶지만 아무나 할 수가 없다. 그리고 꾸준히 하는 거는 매우 힘든 일이다. 이걸 돈벌이로 생각하면 이제 스트레스 받고 이제 어마어마하게 이제 짜증나는 일이 될 수도 있는데, 어, 뭐 다행히 저는 이제 뭐 수익이 일도 안 생기기 때문에 마음 편하게 하고 있습니다. 마음 편하게. 만약에 수익이 생겨버리면 내가 원하는 방향이 아니라 그냥 시청자들이 원하는 그 자극적인 내용만 막 싸질러 대고 그러진 않아도 돼서 그냥 내 방향대로 끌고 갈 수가 있어서 지금은 그냥 뭐 누가 보든가 말든가 뭐 저는 신경 안 쓰고 그냥 제가 하고 싶은 얘기 그냥 짓거리면서 하는 거라 오히려 좀 편하다. 사람이 돈이 들어가면 또 어떻게 될지 모르는 게 인간이라, 어, 이 조회수가 이제 몇백 명, 몇십 명 이렇게 나오다가 이제 천대 넘어가고 이제 만대 넘어가고 뭐 이런 쾌감이 좀 있거든요. 제가 예전에 이재명 후보님 그 사주 올린 동영상이 그게 한 거의 한 삼십만이 가본 경험이 있어서 이건 한 사람만 알아요. 하는 사람만. 어, 생각보다 재밌다. 이게 살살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혼자 유튜브 찍고 이런 풍경 보면서 세상 구경도 하고 이런 게 아주 즐겁습니다. 여기 고기가 잡혀요, 근데?
네. 고기 잡혀요.
잡혀요?
네.
그냥 손맛 보려고 하시는 거예요, 그냥?
맞아요.
뭐 여러분들 유튜브 그냥, 어, 심심할 때 그냥 누워서 기대서, 예, 뭐 앉아서 이렇게 편하게 보고 계시지만 <laughs> 이거 유튜브 뭐 제가 팀이 있는 것도 아니고 뭐 프로듀서가 있는 것도 아니고 작가가 있는 것도 아니고 배우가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냥 일 인 삼 역 사 역 하면서 이거를 해야 되는 거라 편집도 제가 합니다. 이게 <laughs> 보시는 분들은 그냥 쉽게 쉽게 그냥 아유 편하게 보시지만 하는 사람들은 이게 나름 고충이 되게 많아요. 또 이 채널 안에서는 주인공이잖아요. 출연도 해야 되고, 어, 기획도 계속 해야 되고 뭔 얘기 할까 고민도 맨날 맨날 해야 되고, 그게 사실은 뭐 그래서 이게 아무나 쉽게 못하는 건데 스트레스이긴 하지만 나름 또 여기 묘미가 있다. 또 편집하면 할 얘기 많지. 이 영상 편집 해보신 분은 알겠지만 물론 그 수준에, 수준에 따라서 편집하는 시간이 천차만별이긴 한데 처음에 한 십 분짜리 만드는데 한 열네 시간, 열여섯 시간 막 이렇게 걸리더라고. 와, 이게 너무 고통스러워. 원하는 퀄리티는 안 나오지, 시간은 겁나 많이 걸리지. 지금은 다행히 뭐 제가 고퀄의 편집을 해서 올리는 게 아니기도 하고 그냥 적당한 수준, 저도 그냥 시간 그렇게 많이 안 들이고, 어, 나름 그냥 적절하게 그냥 들을 만한 얘기만 딱딱 추려서 그냥 하니까 요즘에는 한 다섯 시간 이내로 끝나는 것 같습니다. 어, 주말에 시간이 좀 여유가 있을 때 아니면 할 일 없을 때 그때 편집하면 시간이 대여섯 시간은 우습게 갑니다. 남들이 볼 때는 그냥 한량 같고 백수 같아 보이지만, 어, 나름 뭐 시간 잘 보내려고 노력하고 살고 있습니다. 알고리즘님의 혜택을 받으면 뭐 떡상할 수도 있는 거고, 어, 요즘에 그럴 확률은 자꾸 줄어들고 있는 것 같긴 한데 경쟁이 너무 치열해서 어쨌든 뭐 될놈은 됩니다. 어느 분야에 가도 될놈은 돼. 예, 안 될놈은 뭔 수를 써도 안 되더라고. 그래서 뭔가 하긴 합니다. 남들이 볼 때는 그냥 백수 같고, 어, 노는 것 같아 보여도 뭔가는 하고 있습니다. 그게 중요한 거지.
이제 평균 수명이 늘어나서 기회가 계속 올 거라고 저는 믿어요. 옛날에 중년 이러면 뭐 사십 대 넘어가면 이제 중년 취급받고 이제 적당히 살다가 칠십 살 되면 이제 죽음을 준비하고 뭐 이랬는데, 지금 그런 시대는 아니니까. 대신 기회는 찾더라도 몸이 망가지면 안 된다. 그리고 정신이 맑아야 된다. 정신이 아픈 사람들이 많잖아요, 주변 곳곳에. 저도 경험을 해봤고 정신과 치료를 받아봤기 때문에 제가 다시는 이제 그런 약간 우울증에 안 빠지려고 계속 기분을 업시키면서 그냥 유지하려고 이렇게 나름 몸부림을 치는 거라, 정신이 아픈 분들이 너무 많아 보여요. 굉장히 말도 못하고 고통스럽거든요. 아, 겉은 멀쩡하니까 아, 남들은 뭐, 어, 정신이 허약하네, 뭐, 어? 인내심이 약하네, 막 이렇게 평가를 하는 거라, 마음이 아프거나 정신에 문제가 있는 거는 스스로는 굉장히 고통스럽습니다. 마치 이해는 하는 것처럼 보여지긴 하는데 막상 자기 일이나 자기 주변 일이 가족 일이 돼버리면 사실 이해하기 되게 쉽지 않습니다. 저도 이제 그런 경험을 하고 치료도 받아봤기 때문에 상담도 하고, 다시는 이제 글로 가는 게 너무 싫어서 어, 고통스러워요. 힘들어. 남들한테 얘기도 못하고 해봐야 말아주지도 않고 조절해가면서 가는 병이라 쉽지 않습니다. 저는 이렇게 하는 게 평정심을 유지하기 위한 나름의 몸부림이에요. 내가 평정심을 갖지 못하면 다른 사람한테 화를 내거나 기분을 나쁘게 하거든요. 나 역시도 안 좋고, 그런 차원에서 시간을 좀 잘 보내야 된다. 그래야 어떤 상황이 돼서 혼자 늙어갈 때 우울하지 않게 기분 좋게 아, 주변 사람들과 같이 편하게 늙어갈 것 같다. 아, 아침에 좀 우울했는데 기분이 되게 많이 좋아졌어요. 네, 잘 나온 것 같습니다.